안녕하세요.
네. 자, 2007년 12월 이후입니다. 10년 6개월여 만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제8차 남북 장성급 군사회담이 어제 오전에 열렸는데, 일단은 군사회담이 뭘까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정리 좀 부탁드릴까요?
네, 남북 관계가 지금 한 70년 동안 지금 대치 상태에 있는데 그 대치하고 있는 분야가 여러 분야가 있죠. 경제 분야도 있고 또 인권 문제도 있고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이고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군사적 대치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군사 상호 간의 군사적 신뢰를 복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방안을 회담하는 건데 어제 아주 많은 그런 주제가 논의됐지만 대단한 성과는 첫 만남이니까 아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어제 시작까지는 분위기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뭐 비가 그쳐서 다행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또 2007년에 방북했던 노무현 전 대통령이 식수했던 소나무 사진도 뭐 이렇게 보고 뭐 그러면서 우리의 만남은 절대 역풍이 되지 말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는 기사가 조금 부정적인 기사들도 있습니다. 뭐 다시는 이런 회담 하지 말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예.
<laughs>
아쉬운 점이 좀 있었나 봐요.
네, 이제 북측 수석 대표가 안익산이라고 육군 중장인데 우리로 지금 별 2개 소장이죠.
예. 네.
이 사람이 2004년도 당시에도 이제 1, 2차 남북 장성급 회담의 북측 수석 대표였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주 여기에 잔뼈가 굵은 사람이고, 우리 쪽에 이제 김도균 육군 소장은 그 당시 2004년도 같으면 거의 한 소령 중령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사람이었으니까 일단 그 노련미에서는 약간 좀 밀린다라고 할 수 있죠.
네네. 네.
그러나 이제 우리가 그 취해야 할, 그 얻어야 할 어떤 그 조건이 있고 또 우리가 지켜야 할 또 조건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그러나 이제 북한은 북측이 또 얻고자 하는 그 조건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너무 우리 쪽의 어떤 그 이해관계에 심하게 밀고 들어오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김도균 소장 같은 경우는 일단 가이드라인이 있을 겁니다.
네.
개발을 할 때 국방부로부터 가이드라인이 있을 건데 그게 너무 심하게 이제 들어오니까 방어를 하다 보니 그 안익산 그 북측 수석 대표가 준비를 갖다 제대로 안 해왔냐 <laughs> 이런 식으로 풍자를 주고 했는데 사실 그 첫 만남에서 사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는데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사실 우리를 조금 무시하는 그런 내용이 아닐까.
그렇죠. 음, 네. 음,
다른 덕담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우리 측 수석 대표가 좀 나이적으로 좀 어리다고 이건 나이로 하는 게 아닌데 좀 무시하나 이런 그 불쾌한 감도 들었어요.
어, 네. 음. 아, 일단은 이런 쪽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시고 또 함께 하시는 분으로서는 조금 기분이 나쁘기도 했다, 뭐 이런 말씀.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남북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처음 열리는 군사회담입니다. 일단 합의를 이룬 부분과 또 이루지 못한 부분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합의 이룬 부분부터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동 보도문 발표했는데 어떤 내용들이 담겼나요?
네, 합의를 이룬 부분은 그 동서해 우리 그 이제 남북 간의 군 통신선이 있어요.
네. 예, 예.
그 통신선을 완전 복구하자 하는 그런 것은 이제 합의를 했고요.
네네.
그리고 우리 남측이 주장한 그 소재는 뭐냐면은 DMZ 내에 지뢰를 다 제거하자.
네.
그리고 DMZ 내에 이제 GP라고 그 전방초소가 있거든요.
예.
그 비무장지대 안에 있는 뭐 소대급들이 주둔하고 있는 곳이 요새가 있는데 거기에 원래는 중화기가 들어가서는 안 돼요.
네.
소총하고 권총만 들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 남북 간의 중화기, 즉 기관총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관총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런데 기관총이 사실은 들어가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서로 간의 그 중화기, 즉 기관총 이상의 무기들은 좀 철수하자라는 것을 우리가 제안을 했고, 그리고 이제 항상 그 논란이 되어 왔던 서해 NLL 일대에 지금 뭐 남북 간에 엄청나게 그동안 대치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거기를 평화수역화해서 어업, 조업 좀 하게 하자. 이제 이런 내용을 우리가 이야기를 했고요.
예, 예.
또 군 수뇌부관, 그리고 이제 합참의장, 그리고 국방부 장관, 이 수뇌부관의 핫라인, 즉 직통전화죠.
네.
직통전화를 개설하자. 이걸 이제 우리 남측이 주장을 했고요.
네네.
또 이제 북측 쪽에서는 남북 교류협력, 자기들 지금 경제가 지금 최고의 어떤 우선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남북 교류 협력하는데 왕래 접촉에 대한 우리 그 군사적 보장 대책을 수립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 JSA 그 공동경비구역 아니겠습니까?
네.
뭐 지금은 공동경비 안 하고 있지만 어쨌든 그 공동경비구역 그 판문점 일대를 시범적으로 비무장화하자.
네네. 네.
지금 이제 보면은 권총을 들고 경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판문점 사진 보면 우리 측 병사들 이렇게 팔 벌리고 서 있는 모습 있지 않습니까?
네네.
다 권총을 차고 있어요.
네네네.
그 권총도 차지 말자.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북측에서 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이제 남북 교류 협력의 왕래 접촉에 대한 군사적 보장 대책을 수립하는 것은 국방부가 너무 앞서가서는 안 되거든요.
아. 네네네.
경제나 또 어떤 그 이산가족 상봉 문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러면 그럼 우리도 이렇게 해주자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북측에서는 교류 협력할 건데 미리 지금 군사적 보장 대책을 수립하자 그러면은 교류 협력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군사가 먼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걸 천천히 하자라고 했더니 안익산 북측 대표가 준비 좀 똑바로 해라고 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합의에 이르게 된 거는 결국 동서해지구 군통신선 완전 복구하자 이거 하나 말고는 계속 논의 중이다.
그거 하나 합니다.
이런 내용으로 볼 수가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럼 합의에 이른 이 군통신선 완전 복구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서로 간에 그 어떤 우발적인 충돌을 방지할 수 있죠. 지금 같으면 우리가 판문점에서 그 편지 같은 것을 그 우편함에다 넣어놓고 그 남과 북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우편함이 있어요.
네. 네.
여기다 넣어놓고 확성기를 통해서 우리 여기 넣어놨다 가져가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면 북측이 가져가면 보는 거고 안 가져가면 못 보는 거고 그래요.
네.
근데 그때까지는 주로 안 가져갔다고 그럽니다.
네.
그러니까 뭐 서로 간에 소통할 어떤 그게 전혀 없는 것이고 우리 언론 보도를 보고 이제 자기 애들이 아, 남측이 이런 생각하고 있구나 이제 이런 정도로 생각하는 거겠죠.
어렵겠네요. 오해가 좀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군 통신선이 복원되면 아, 지금 여기 좀 긴장 생기고 있는데 또는 그 북측 경비정이 지금 우리 NLL을 침범하고 있는데 우리 지금 교전 수칙에는 지금 우리가 지금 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바로바로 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우발적인 충돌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렇군요. 그러면은 뭐 나머지 이야기들도 차근차근 앞으로 해 나가자 뭐 이렇게 합의가 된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니고 어제가 그야말로 처음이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쭉 만나면서 계속 논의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북측이 제의했다. 또 이제 그 북측도 이런 것들을 남측이 제의했다. 하고는 이제 사실은 돌아가서 또 윗선으로부터 또 지침을 또 받아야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거 가지고 다시 만나고 만나고 이제 해야 해결이 될 문제입니다.
근데 합의에 이르지 못한 부분 중에 가장 많이 이야기가 거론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한미 군사훈련 중단과 관련된 이야기잖아요. 이 얘기 좀 해볼까요?
네. 북측에서 이제 또 군사회담 할 때 한미 군사훈련에 대해서 또 이의를 제기를 했죠.
네.
사실은 이제 김정은의 신년사에 북한의 체제가 보장된다면 주한미군 주둔이나 군사훈련, 예년 수준의 군사훈련은 이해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어떤 남북 정상회담 또 북미 정상회담이 급물살을 탔던 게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싱가포르에서 열린 북미 정상회담에서 마지막에 트럼프 대통령의 기자회견에서 한미연합 군사훈련 안 할 가능성이 높다.
네.
이제 이런 이야기 하는 바람에 이제 촉발된 겁니다.
예. 근데 일단은 우리는 미국 정부와 우리나라 정부가 함께 논의해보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 상태이고요. 그래서 아직 합의에는 이르지 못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불만을 가진 모양입니다. 근데 한미 군사훈련을 중단하게 되면 우리 안보가 괜찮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어떻게 보시나요?
아주 문제가 생기죠. 그것은 이제 남과 북이 군사적 신뢰 관계가 수립된 이후에는 그렇게 되어도 사실 뭐 좀 덜한데 지금 아직은 이제 야, 우리 신뢰를 쌓자라고 이야기한 상태지 신뢰를 쌓은 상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네네. 네네.
그런데 우리 안보의 가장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한미 동맹, 그 한미 연합 군사 방위 태세를 지금 북측은 아무런 조치를 아직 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먼저 이렇게 이제 무장을 해제해 버린다면 대단히 어떤 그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죠. 특히 이제 미군이 2만 8천 명 주둔하고 있다가 뭐 코피 작전이다 그러면서 한 4천 명 더 들어와서 한 3만 2천 명 지금 있거든요.
네네.
3만 2천 명이나 주둔을 하고 있는데 훈련을 하지 않는다면 그 계속 손발을 맞춰봐야 동맹군으로서 시너지 효과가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네.
플러스 효과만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시너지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런데 훈련을 하지 않는 동맹군이 주둔을 한다.
네.
그런데 그 주둔 비용을 우리가 1년에 1조 원 이상을 낸다. 그러면은 앞으로 가면은 그러면은 훈련도 안 하는데 우리가 왜 1년에 1조 원 이상을 내야 되냐.
네네.
내지 말자. 그러다가 뭐 그래도 내야 된다면 나가라 그러자. 이런 그 주한미군 철수론이 대두될 수 있거든요.
이어질 수 있다.
그렇죠. 네.
근데 그렇다고 훈련을 하게 되면 이게 또 남북관계 경색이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일단 시간이 안 돼서 <laughs> 답변은 못 드릴 것 같긴 하지만 자, 오늘 이야기 감사하고요.
네. 네.
조만간에 다른 이야기 들으면서 이런 부분도 더 자세히 여쭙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